말씀 보약입니다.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. 애굽 왕 바로는 열 가지 재앙으로 나라가 완전히 초토화가 되고 백성들의 삶이 무너졌음에도 마음이 여전히 완강했습니다. 그는 모세와 아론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자신이 바로 애굽의 가장 큰 훼방꾼이었습니다. 그래서 애굽 왕 바로는 내려놓지 못한 욕심, 꺾어버리지 못한 자존심, 다른 사람을 무시하며 하나님조차도 거부하는 오만함, 잘못되면 핑계를 찾고 남의 탓으로 돌리며 원망하는 모든 미련함의 대명사입니다. 오늘은 내 안에 있는 패망의 선봉인 바로왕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쫓아내고 하나님의 뜻에 고분고분 겸손히 순종함으로 행복한 사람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